규태야, 내 차. 자, 이거 우리 다음 건 뭔데? 우리 기존에 전기형 거를 후기형에서 들고 와서 비상등 스위치랑 갈고 하기로 했다 이거.
응.
그럼 그거 다음 이제.
응. 이제 이거 전기형 거 이제 이게 고장났잖아.
어,
이 후경이 갖다 붙이려 했는데 후경이 센서가 위치가 달라.
어,
여기 보면 이렇게 달라.
어,
달라가지고 기능이 다 안 되더라고.
어,
그래서 그냥 전기형 거에 여기 또 플러스 후경이 여기가 탔어.
어,
그래서 비상깜빡이가 안 돼.
어,
그래서 이제 전기형은 원래 비상깜빡이가 됐으니까 안 탔잖아.
어, 어,
됐으니까 얘 이제 갖다 꽂는 거야.
응,
둘이 조합이지.
응.
아, 이거 왜 이렇게 놓고,
위에서 아래로 끼워주고.
그리고 밑에 커버가 있는데 이렇게
딱 맞네.
간단하게 조립 완료. 완전 부드럽지. 그래서 얘를 이렇게 딱 꽂으면
이것도 신형 거네. 플라스틱이랑 뭐 다르다 안 했나? 재질이?
이게 똑같이 센데 구형은 위로 뽑아서 풀었고 얘는 슬라이드 타입으로 밑으로 당겨서 넣더라고.
어, 응.
조금 달라.
아,
그리고 구형은 이렇게 각지고 얘는 부드럽게 연결되어 있고 좀 다르지.
어. 이건 어떻게 끼우는데?
이렇게 이 각인이 다르네. 봐봐, 얘는 레이저로 돼 있고 얘는 팠네.
어, 어.
찍었네. 좀 다르나? 아, 이것도 좀 다르네. 아, 이거 다르네. 조금 모양이 있다. <gasps>
아, 지 모양에 맞춰서 끼워야 되나?
모양이 있네.
홈이 있나? 홈에 맞췄나?
홈이 있네. 홈이 있다. 홈. 위에서 보면.
이렇게 보면 딱 꽂아서 쉽게.
와. 와, 오, 완전 부드럽네.
응.
와, 얘네 거도 훨씬 부드럽다.
그래.
와!
여기 빠져있지. 이렇게 빼줘야 돼. 그래야지 얘가 이렇게 조립이.
아, 손에 밀어 빼고.
응. 조립이. 안 쓴다 해도
아, 아.
깨끗하게 조립을 해줘야지. 됐다. 응. 이거 T27.
T27.
아까 우리 날라간 거 T27인데. 이거는 알루미늄이니까. 자, 한번 넣어봐.
깍 조이면 안 되나?
안 돼. 펜 나가.
아, 글루건 써야 되나?
아, 그리고는 각이 있다. 이거를 이렇게 이거 생겼네. 이거. 자, 넣을 때 이거부터 넣고 이렇게
어. 어, 선을 놓고.
넣고, 예, 슬라이드 타입이다.
아, 밀어줘야 되나?
응. 앞으로 밀어서 뗐거든.
어.
이렇게 해서 때리면 끝.
어.
응. 과감하게 한 방에 딱. 스프링 좌우가 있어. 아니가. 봐, 맞지?
어.
여기는 이렇게 센 똑같네. 다르네.
그럼 어디가 긴 거고 어디가 앞인 건데?
짧은 게 앞으로, 긴 게.
아, 짧은 게 앞이가.
응. 이 걸쇠가 여기 걸려야 돼. 그다음에, 응.
밀어줘야 되나? 딱 맞네.
응.
아, 서로 왔다 갔다 하면 좋아줘야 되네. 우와, 우와, 가죽.
됐지? 반대로 되고, 이렇게 되고.
가죽 봐봐. 와, 가죽. 와, 새 가죽이다. 씨. 와, 너무 좋아.
얘가 키가 다 맞아야 돼. 아, 경쾌하다, 소리.
좋은 소리.
경쾌하다. 됐고. 양면 테이프.
그냥
안 되더라. 그래서. T15.
T15.
응.
이제 약간 있고.
응. 끝.
세게 넣으면.
세게 넣으면 부서지니까. 이렇게 끝. 짠. 조립을 할 거야, 이제.
여기 있는 선들은 다 어떻게 해야 되는데?
이거 얘랑 두 개가 맞고, 얘랑, 얘랑 맞고. 됐네. 그래서 얘랑 얘랑 슬라이드로 넣고.
맞는 거 맞추면 되네, 그냥. 여기 끼워놓고.
다 맞네, 다 맞네. 그러면 이 스위치가, 이 스위치가. 그래서, 자, 됐다.
밀어주듯이.
그러면 끝.
그건 아무데나 넣어도 되나?
이렇게 해서, 원래, 응?
꽂을 거야. 꽂을 거야.
잠깐만.
얘가 여기 어디던데? 어디였지? 여기 있네.
응.
얘가,
맞나?
응,
선이 3개네?
한 개가, 이거, 추가 옵션이 찾까?
추가 옵션이다.
추가 옵션이 뭐 있을까?
일단 시동 가고 타보면 알 거야, 아이가. 아, 그거는 피스 없나?
응. 볼트 자리 딱 맞지?
어디인데?
있네.
아, 이거 두 개를만 쪼나.
딱 맞지? 볼트 자리. 딱 맞지?
응.
T27 하고, 이렇게
음.
단단하지?
음.
됐네. 니가 봐도 됐네. 어떤데, 이거는?
와, 비상등 버튼이 살렸다, 드디어. 아, 너무 좋아.